안녕하세요. 우리가 지난 시간 이 차 부등식이 무엇이고 어, 이 차 부등식을 음, 그래프를 통해서 어, 이 차 부등식의 해를 구하는 방법에 대해서 같이 공부해보고, 그리고 어, 해를 알 때 이 이 차 부등식을 작성하는 문제를 이렇게 풀어보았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구십칠 페이지 개념 플러스 유형 구십칠 페이지 어, 이 차 부등식이 항상 성립할 조건에 대한 주제가 나와 있죠. 여기를 한번 풀어보고요. 그 다음에 구십팔 페이지, 구십구 페이지에 나와 있는 뭐 연립 이 차 부등식에 대한 공부를 해보려고 합니다. 자, 그러면 구십칠 페이지 어, 필수 문제 유형, 어, 필수 유형 사 번 문제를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제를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자, 이 차 부등식, 이러한 이 차 부등식이니까 당연히 어, 이 차항의 계수는 영이 되면 안 되겠죠? 그래서 이거는 영이 아닙니다. 즉 a는 마이너스 이가 아니겠네요. 이런 이 차 부등식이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성립한대요. 자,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성립한대. 그러면 아, 해가 모든 실수구나. 그때 실수 a 값의 범위를 우리가 구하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에 음, 이 차 부등식을 그래프를 이용하여 풀었는데 그 방법 그대로 한번 따라가 보도록 할게요. 자, 좌변을 y, 우변을 y라고 놨을 때, 자, 이 y, 이 y, 이 y가 이게 y는 영, 뭐죠? 이게 그래프를 그리면 x축이죠. x축보다 항상 모든 x에 대해서 항상 위쪽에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그림 먼저 그려놓고 우리가 따져본다면 x축이 이렇게 있어요. x축이 이렇게 있을 때 이 차 함수니까 이 차 함수는 위로 볼록 또는 아래로 볼록인데 이 이 차 함수의 그래프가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항상 x축보다 위쪽에 있어야 된대. 그러면 이렇게 그림을 그리면 될까요? 안 될까요? 되지 않죠? 왜냐하면 이렇게 언젠가는 x축보다 아래쪽에 있는 어, 그래프 x의 범위가 존재할 것이니까요. 그래서 우리가 그림을 이제 바로 그려나갈 수가 있는 것 같은데 어떻게 그림을 그려나갈 거냐면 이렇게 하면 되겠네. 어떤 식으로? 다시 한번 그림 한번 그려봅시다. 어떻게 그림을 그릴 거냐면 이렇게 x축이 이렇게 있고요. 이 이차함수의 그래프가 아래로 볼록이면서 x축과 만나지 않으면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이차함수의 그래프가 x축보다 항상 위쪽에 존재하겠죠. 이렇게 위쪽에 존재하겠죠. 그러면 음, 이차함수가 어, 이렇게 그림이 그려지기 위해서는 뭘 생각해야 될까요? x축과의 위치관계를 생각해 줘야 되겠죠. 그래서 x축과의 위치관계 만난다, 만나지 않는다, 만나지 않는다. 그리고 위로 볼록, 아래로 볼록, 아래로 볼록. 그게 첫 번째 a의 부호 이거. 자, 이 차 계수의 부호 굉장히 중요하다고 했죠. 그래서 a 플러스 이는 영보다 커야지 아래로 볼록인 형태의 그래프가 될 것이다. 따라서 a는 뭐보다 크다? 마이너스 이보다 크다. 일단 두 번째, x축과 만난다, 안 만난다? 안 만난다. 실근이 존재하지 않는다. 음, 그래서 판별식 d가 영보다 작겠구나. 그냥 사분의 d를 그대로 쓰면 A 플러스 이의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죠. 사 에이 플러스 이가 영보다 어떻게 돼야 됩니까? 작아야 되겠죠. 자, 그래서 뭐 a의 제곱 뭐, 뭐 풀어봅시다. 부등식을. 그러면 사 에이 플러스 사 마이너스 사 에이 마이너스 팔이 영보다 작대요. 이렇게 이렇게 없어지고 하니까 a제곱 마이너스 팔이 영보다 작대. 아, 마이너스 사가 영보다 작대. 인수분해 가능하죠. 그래서 a 플러스 이 a 마이너스 이가 영보다 작으니까 따라서 이러한 이 차 부등식의 해는 음, 마이너스 이보다는 크고 이보다는 작다. 근데 이것도 만족하고 a가 이것도 만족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동시에 만족하는 a 값의 범위를 우리가 구한다면, 그래서 우리가 구하려고 그러는 a는 마이너스 이보다는 크고 이보다는 작다. 즉 a가 마이너스 이보다 크고 이보다 작게 돼버리면 음, 이러한 이 이 차 부등식이 항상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성립한다라고 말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구십칠 페이지 아래쪽 문제를 더 한번 풀어보도록 할까요? 자, 사 다시 일 번 문제 한번 또 그래프를 이용해서 음, 이차함수 풀이하는 방법을 기억하면서 같이 한번 또 보겠습니다. 자, 이 차 부등식이 있어요. 이러한 이 차 부등식. 아, 이 차 부등식이니까 당연히 영은 아니겠죠? 근데 k는 이가 아닙니다. 자, 이러한 이 차 부등식이 모든 실수 x에 대해 마찬가지로 성립한데, 그때 실수 k 값의 범위를 구하여라 그랬는데 똑같아요. 이거 y라고 놓고 y라고 놨을 때, 음, 이 차 함수 y는 영, x축이죠. x축보다 이 차 함수의 그래프 항상 어느 쪽? 위쪽에 있어야 된다. 그래서 이렇게 그림이 그려지면 되겠죠. 아래로 볼록이죠. 첫 번째 k 마이너스 이가 영보다 크다. 그래서 k는 이보다 커야 되고요. 두 번째, 음, 교점이 없어. 실근이 없네. 그래서 사분의 d 판별식이 영보다 작죠. 그래서 k 마이너스 이의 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씨니까 k 마이너스 이가 영보다 작다. 어, 정리만 한번 해주면 k제곱 마이너스 사 케이 플러스 사 마이너스 사 케이 플러스 팔이 음, 영보다 작대요. 그래서 k에 다시 정리합시다. k제곱 마이너스 팔 케이 플러스 십이가 영보다 작네요. 인수분해 가능합니까? 자, 인수분해가 되지 않으면 뭐 분해 공식이나 뭐 판별식을 한번 써야 되겠지만 인수분해가 바로 보이니까요. 마이너스 육 k 마이너스 이가 영보다 작다. 따라서 음, k는 이보다 크고, 이제 이 정도 이 차 함수는 이 차 부등식은 바로 갑시다. 해를 갖다 구하는 거는 그래서 k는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러면 k는 뭐도 만족하고 뭐도 만족해야 되냐면 요것도 만족하고 요것도 만족해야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구하려고 하는 k의 범위는 따라서 k는 이보다는 크고 육보다는 작다. 이렇게 k의 범위를 구해 나갈 수가 있겠네요. 한 번 더 연습해 보도록 할게요. 자, 사 다시 이 번입니다. 자, 이러한 이 차 부등식 어, 마찬가지로 어, 이 차 부등식이니까 이게 뭐가 되면 안 되죠? 영이 되면 안 되죠. 즉 a는 일이라는 값을 가질 수가 없습니다. 자, 보니까 이게 실수 k 값에 관계없이 또 이게 항상 성립을 하더래. 근데 위에 거랑은 조금 다르죠. 부등호 방향이. 근데 똑같이 가면 됩니다. 자, y는 자, y는 이렇게 했을 때 이 차 함수의 그래프가 x축보다 위쪽, 아래쪽, 아래쪽에 존재해야 되겠네. 근데 여기 보니까 뭐가 있습니까? 등호가 있죠. 그래서 x축과 만나도 돼요, 안 돼요? 만나도 상관없습니다. 즉 x축이 이렇게 됐을 때 음, 이 차 함수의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진 거 말이 됩니까? 안 됩니까? 말이 되지 않죠. 언젠가 뚫고 올라가니까요, x축을. 그래서 아래쪽에 있기 위해서는 x축 다시 그립시다. 반드시. 아래쪽에 있기 위해서 어떻게 돼야 됩니까? 요렇게 그림이 그려지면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어떻게 돼요? 아래쪽에 있겠네. 항상 우리가 성립하겠죠. x축보다 아래쪽에 있으니까. 근데 아까 언급했지만, 방금 언급했지만 등호가 있잖아요. 등호가 있으면 어떻게 돼도 상관없어요? 만나도 상관없단 말이야. 만나도. 만나도 이렇게. 그래서 음 이렇게 된다 하면 생각, 어, 실근 몇 개? 실근 없다. 그래, 판별식 D는 영보다 작다. 실근 몇 개? 한 개. 그래, 판별식 D는 뭐다? 영이다. 오케이. 그래서 이렇게 이거나 이렇게 그려지면 되니까 판별식의 부호만 생각하면 판별식 D는 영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쓸 수 있겠죠. 짝수 공식은 뭐 우리가 사분의 D를 쓰면 되니까요. 자, 그래서 이제 문제를 풀어보도록 합시다. 자, 이렇게 그려지든 이렇게 그려지든 전부 다 위로 볼록이니까 에이 마이너스 일 이거의 부호는 음수가 되겠죠. 따라서 a는 뭐보다 작다? 음, 일보다 작다. 네, 두 번째 볼까요? 자, 교점이 없거나 한 개 이해야 되니까 사분의 D. 오케이. 실근이 한 개이던가 실근이 존재하지 않아야 되죠. 그래서 에이 마이너스 일의 제곱 마이너스 에이니까 플러스 삼 에이 마이너스 일이 어떻게 영보다 작거나 같다. 등호 들어간다라는 걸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a의 제곱 마이너스 이 플러스 일 플러스 삼 에이 마이너스 삼이 영보다 작거나 같다. 그래서 a제곱 뭐 플러스 a 마이너스 이가 영보다 작거나 같네요. 인수분해 가능하죠. 그래서 a 플러스 이 그 다음에 a 마이너스 일이 영보다 작거나 같다. 그래서 a의 범위는 어떻게 돼요? 일보다는 크거나 같고 음, 마이너스 이보다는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보다는 크거나 같고 뭐보다는 작거나 같습니까? 일보다는 작거나 같죠? 그래서 이 범위와 이 범위를 동시에 만족해야 되니까 우리가 뭐는 빠져버릴까요? 그렇죠. 일은 빠지겠죠? 그래서 우리가 구하려고 그러는, 구하고 싶은 a의 범위는 이렇게 마이너스 이보다 크거나 같고 일은 들어가지 않습니다. 일보다 작다라고 이렇게 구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개념 플러스 용 구십칠 페이지 음, 문제를 풀어봤고요. 다시 구십사 페이지를 펴주시기 바랍니다. 음, 연립 이 차 부등식에 대한 이야기가 나와 있는데요. 우리가 연립부등식이라는 거는 두 개 이상의 부등식이 이렇게 묶어져 있는, 있을 때, 뭐 그게 바로 우리가 연립부등식이었잖아요. 그처럼 이제 연립 이 차 같은 경우는 이렇게 되겠네요. 어, 연립부등식 중에서 뭐 차수가 가장 높은 부등식이 몇 차? 그렇죠. 이 차 부등식인 연립부등식, 이 차 부등식인 연립부등식을 연립 이 차 부등식이라 하겠죠. 그러면 우리가 연립부등식을 풀이하는 해를 갖다가 해를 구하는 그 방법, 그 방법대로 연립부등식을 이룬 뭐 연립부등식의 각 부등식의 해를 구한다면 뭐를 갖다가 우리가 찾으면 될까요? 공통부분만 구하면 되겠죠. 그래서 연립부등식의 해 구하는 방법 그대로 따라가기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문제를 풀어봅시다. 문제를 이제 직접 한번 풀어보면, 구십팔 페이지 펴주실까요? 구십팔 페이지 개념 플러스 구십팔 페이지 어, 한 두 문제 정도만 풀고 이렇게 가도록 합시다. 자, 오 다시 일 번 문제. 자, 다음 연립 부등식을 풀어라 라고 했는데요. 자, 두 개의 부등식이 쌍으로 이렇게 나와 있죠. 첫 번째 부등식 해를 구하고 두 번째 부등식의 해를 구한 다음에 공통인 부분만 우리가 구해 주기만 하면 되겠네요. 첫 번째 부등식 해를 구한다. 인수분해 됩니까? 안 됩니까? 인수분해 가능하죠. 그래서 x 플러스 삼, x 마이너스 일이 영보다 작거나 같다. 그래서 뭐 이 정도는 이제 바로바로 갑시다. 인수분해 되는 꼴 같은 경우는 그냥 우리가 바로 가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x는 마이너스 삼보다 크거나 같고 어, 일보다 작거나 같다. 어, 첫 번째 부등식의 해를 구했고요. 자, 두 번째 부등식 해를 한번 구해보도록 할까요? 이것도 인수분해가 됩니까? 안 됩니까? 되죠? x는 바로바로 되죠. x 마이너스 구, x 플러스 일이 영보다 크다. 따라서 해를 구하면 x는 이렇게, 이거 또는 x는 구보다 크거나 같다. 뭐 이거를 뭐 바로 뭐 구할 수 있는 친구도 있겠지만 어, 수직선 위에 한번 표현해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부등식의 해는요. 어, 이게 동이 빠졌네요. 첫 번째 부등식의 해는 일이 이렇게 있고요. 구멍이 채워져야 되겠죠? 여기 마이너스 삼이 있을 때, 마이너스 삼이 있을 때, 마이너스 삼보다 크거나 같고 일보다 작거나 같다. 이게 첫 번째 부등식의 해고요. 두 번째 부등식은 구멍이 뚫리죠? 포함하지 않습니다. 이거, 이거나, 이거, 이거나, 뭐보다 뭐 구 이렇게 됐을 때 이거이다. 그래서 공통인 부분을 찾으니까 이쪽 부분이 공통이 되겠네요. 그래서 우리가 구하려고 하는 연립부등식의 해는 따라서 공통인 부분을 찾으면 되므로 x는 어떻게? 아, 공통인 부분이 저기가 아니죠? 아이고, 잘못 칠했네요. 뭐 이렇게 되면, 아이고, 다시 갑시다. 공통인 부분이 이쪽이죠, 이쪽. 이쪽이요. 공통인 부분이. 그래서 공통인 부분을 다시 한번 써주면 x는 마이너스 삼보다 크거나 같고 마이너스 일보다 작다. 이렇게 연립부등식의 해를 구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오 다시 이 번 문제. 다음 부등식을 풀어라 라고 했는데 이건 이런 꼴이죠. A가 B가 C가 있을 때 어, 부등식 두 개가 이렇게 합쳐져 있는 어, 이런 이것도 연립부등식이라고 우리가 일 차 부등식 할 때 배웠잖아요. A가 B보다 작고 B가 C보다 작은 꼴이죠. 자, 그래서 이것도 이제 부등식 두 개가 섞어진 꼴이라고 했으니까 자, 이 첫 번째 부등식, 그 다음에 두 번째 부등식을 풀어서 동시에 만족한 x의 범위가 이러한 부등호를 만족시키는 x의 범위가 되겠습니다. 해가 되겠죠. 자, 그러면 이제 바로 한번 풀어보면 첫 번째, 자, 정리 한번 해볼까요? x 저쪽으로 다 우변을 넘겨버리면 음, 마이너스 x의 제곱 플러스 이엑스 플러스 삼이 영보다 작대요. 뭐 마이너스 귀찮아. 그냥 곱할게요. 자, 이렇게 하더라도 상관없겠죠. 부등호 방향 바뀐다라는 거. 그래서 우리가 인수분해 되죠. 이렇게 인수분해가 되고요. 따라서 해를 구하면 x는 마이너스 일 또는 x는 삼보다 크다. 이렇게 되고요. 자, 두 번째 부등식을 풀어주면 x의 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팔이 영, 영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될 것이고, 그 다음에 이것도 마찬가지로 인수분해 가능하죠. 그래서 x 마이너스 사, x 플러스 이가 영보다 작거나 같다. 그래서 x의 범위는 마이너스 이보다 그 다음에 사보다 작거나 같다. 그래서 동시에 만족한 x의 범위를 구해야 되니까 수직선 위에 한번 나타내볼까?
X 첫 번째 거는 이렇게 마이너스 일 구멍이 뚫렸어요. 이쪽. 그리고 삼, 오케이, 이쪽. 두 번째 거는 마이너스 이, 오케이. 그래서 마이너스 이 구멍이 채워졌죠. 마이너스 이, 사, 여기도 구멍이 지금 우리가 채워졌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그래서 어, 공통의 부분을 찾으면 이쪽 또는 이쪽이 되겠네요. 그래서 이거 또는 이거니까 우리가 해를 갖다 그대로 쓰면 이거 여도 되고 이거 여도 되잖아요. 그래서 따라서 x는 마이너스 이보다 크거나 같고 마이너스 일보다 작다. 또는 or x는 삼보다 크고 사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해를 구할 수가 있겠습니다. 어, 이렇게 해서 우리가 연립 이차 부등식 어떻게 풀이하는지 어, 문제 두 문제 정도 풀어보면서 연습을 했는데요. 자, 구십구 페이지 필수유형 육 번 한번 보겠습니다. 뭐 해가 주어진 연립부등식에서의 미정계수를 구하라 그랬는데, 뭐 이렇게 연립부등식이 주어졌대요. 이렇게 연립부등식이 주어졌을 때 이거의 해가 아직 a라는 값을 모르죠. a 값의 범위도 모르고요. 아무튼 이 연립부등식의 해가 이렇게 같도록 하는 a 값의 범위를 구하라 그랬는데요. 이제 바로 이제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합시다. 이게 연립부등식이니까요. 연립부등식은 우리가 각각의 부등식을 만족시키는 어, x의 범위를 구해야, 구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첫 번째 부등식, 두 번째 부등식. 물론 a에 지금 우리가 값을 모르니까 해는 두 번째 부등식 해는 구할 수는 없겠네요. 그래도 우리가 한번 봅시다. 첫 번째 부등식, 어, 인수분해 가능한가요? 인수분해 가능하죠? x 마이너스 삼, x 플러스 일이 영보다 작거나 같대. 그래서 따라서 어, 첫 번째 부등식의 해는요, 마이너스 일보다 크거나 같고 삼보다는 작거나 같다. 첫 번째 부등식의 해는 이걸로 고정이네요. 고정이고요. 자, 두 번째 부등식을 이제 해를 갖다 구하려고 갔더니 두 번째 부등식 한번 볼까요? 자, 좌변 봐봐. 이 차식. 이 차식이 뭐가 되죠? 어, 인수분해 가능하죠. 어떻게 인수분해가 되죠? x 마이너스 a, x 마이너스 이가 영보다 크다. 이렇게 인수분해가 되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됐을 때 우리가 보니까 이거 해를 구하면, 자, 해를 구한다라고 칠게요. 해를 구하면 음, a가 이가 a가 이렇게 이렇게 있을 수 있고요. 즉 a가 이보다 작을 때는 작을 때는 해가 이렇게 요렇게 두 가지 케이스가 되겠죠. 첫 번째. 자, 두 번째 어떻게 되냐면 음, 이가 이렇게 있고 a가 이렇게 있을 때, 즉 a가 뭐보다 이보다 클 때는 해가 이렇게 이렇게 우리가 쓸 수 있겠습니다. 음, 이렇게 되겠죠. 자, 물론 a가 이일 수도 있는데요. a가 이가 돼버리면 이거의 해는 음, a 마이너스 이의 제곱 영보다 크니까 a는 이가 아닌 모든 실수가 되겠죠. 자, 이렇게 되겠네요. 음, 그래서 음, 뭐, 그 세 번째 것도 한번 해볼까요? a가 이가 된다면, a가 이가 된다면 요렇게 해는 이가 아닌 뭐 이쪽 이렇게 전부 다 색칠합시다.
X는 이가 아닌 모든 실수, 이렇게 지금 우리가 쓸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럼 각각 그림을 그려놓고요. 자, 해를 한번 이제 연립부등식의 해를, 근을 한번 구해볼 건데, 첫 번째 부등식의 해가 이거라 그랬으니까, 자, 수직선 위에 그대로 표현만 해주면 되겠네요. 자, 세 번째 거 한번 볼까요? 얘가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보다 크거나 같고 삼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됐으니까 공통의 부분 보이십니까? 음. 그래서 x는 이렇게 a가 이가 된다면 ax는 마이너스 일보다 크거나 같고 삼보다 작거나 같은 실수, 단 x는 이가 아니다. 이와 같은 해가 나와요, 안 나와요? 안 나오죠. 그래서 얘는 아니다 라고 나타낼 수가 있는 것 같고요. 자, 두 번째 한번 보면 이거 해가 또한 이렇다라고 있는데 두 번째 문제도 한번 보도록 할까요? 이렇게 한번 볼게요. 자, 해가 이렇게 때 상수 뭐 a 값의 범위, 자, 공통의 부분 한번 그대로 표현을 해봐야 되겠죠? 자, 이렇게 됐을 때 생각 한번 해볼까? 자, 두 번째 그림 가지고 볼까요? 자, 마이너스 일보다 크거나 같고 삼보다 뭐 삼이 뭐 이 정도 어딘가에 있겠죠? 이렇게 딱 들어갔다라고 생각 한번 해버리면 뭐 삼이 이쪽에 있을 수도 있고 이쪽에 있을 수도 있습니다. 이쪽에 있다라고 하면 적어도 적어도 삼의 위치에 상관없이 여기에 있던 여기에 있던 상관없이 공통 부분, 여기가 바로 공통 부분으로 색칠이 되죠. 즉 a가 이보다 큰 경우에는 마이너스 일보다 크거나 같고 이보다 작은 x의 범위가 바로 해에 들어간단 말이야. 근데 해가 있어요, 없어요? 없죠. 아, 그래서 이것도 아니다 라고 이렇게 알 수가 있겠고요. 그렇게 이제 해가 이렇게 되기 위해서는 그래서 뭐 이것도 아니고 이것도 아니고 나머지 한 개밖에 없네. 뭐밖에 없어요? 이거밖에 없겠죠. 그래서 a는 뭐보다 작다? a는 이보다 작은 어떤 실수다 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는 것 같고요. 자, 그렇다면 이보다 작은 a에 대해서 이 연립부등식 해가 이렇게 되도록 어떤 또 a 값의 범위를 구해줘야 되는 것 같아요. 자, 그대로 표현 한번 해볼까요? 마이너스 일 있고 삼이 있는데 삼은 당연히 이렇게 들어갈 것 같아. 삼 이렇게 들어갔는데 얘들아, 지금 마이너스 일보다 크거나 같고 삼보다 작거나 같다 그랬는데 해가 어디만 표현되냐면 여기만 공통 부분, 연립부등식의 해가 되어야 된단 말이지. 그러면 마이너스 일이라는 값은 이렇게 써야 되겠네. 이쪽에. 그쵸? 만약에 여기에 마이너스 일이 있어버리면 또 공통의 부분이 여기가 또한 우리가 해가 돼버리겠죠? 아, 그래서 공통 부분이 마이너스 이보다 이보다 크고 삼보다 작거나 같기 위해서는 음, 마이너스 일이라는 값이 이쪽 뭐 A하고 이 사이에 존재해야 되겠네. 그러면 우리의 목표, 우리의 초점은 A의 범위에 초점이 있으니까, 자, 그림 보세요. A가 마이너스 일보다 큽니까? 작습니까? 작죠. 왼쪽에 있죠. 그래서 A는 뭐보다 작다? 마이너스 일보다 작다. 오케이. 그림을 보세요. 이렇게 될 것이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또 보면 음, 그러면 A가 마이너스 일이라는 값을 가질 수가 있을까 없을까? 고민할 수 있겠죠. 만약에 A가 마이너스 일이라는 값을 갖는다면 이게 마이너스 일이라면 이렇게 돼가지고 이렇게 그림이 표현되겠죠. 근데 공통의 부분 보이십니까? 공통의 부분이니까 공통의 부분이니까 여기는 뭐가 없어요? 등호가 없죠. 즉, 이 범위 사이에서는 A라는 마이너스 일이라는 값을, 마이너스 일일 때 A가 마이너스 일이라는 값을 뭐 부등식의 해를 해로 포함하지 않는단 말이야. 근데 여기는 우리가 포함하죠. 공통의 부분이니까 여기 등호 없을 때는 a가 마이너스 일이라는 값을 갖더라도 음, 해가 이렇게 될 것이다. 그래서 a의 범위는 어떻게 된다? 음, 이렇게 a의 범위를 설정할 수가 있겠죠. 이거는 직접 연립부등식의 해를 수직선 위에 나타내면서 문제를 풀어주어야 되는 것 같습니다. 자, 육 다시 일 번 문제 같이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연립부등식의 해가 이럴 때 a 값의 범위를 구하여라 그랬는데 이거를 우리가 첫 번째 부등식이라 그럴까요? 이거를 두 번째 부등식을 할게요. 첫 번째 부등식과 두 번째 부등식의 해를 구한 다음에 공통 부분이 이렇다라는 얘기니까 각각의 해를, 해를 먼저 구해야 되겠죠. 자, 첫 번째 인수분해 가능하죠? x 마이너스 사, x 플러스 일이 영보다 작다. 그래서 첫 번째 부등식의 해는 마이너스 일보다 크고 어, 사보다 작다. 이렇게 우리가 x의 범위를 구해 나갈 수가 있고요. 자, 두 번째 이렇게 보니까 두 번째 식을 한번 보세요. 이 식, 우리 이 차 식을 딱 보면 뭐가 되죠? 인수분해가 가능합니까? 인수분해가 어떻게 되죠? x 플러스 a, x 마이너스 이 이렇게 인수분해가 되죠. 그래서 이게 영보다 어, 크거나 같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제 이거를 영으로 만든 x, 각 좌변을 영으로 만든 x는 마이너스 a랑 이가 있잖아요. 그래서 a가 음, 마이너스 a가 음, 이가 되는 경우랑 그 다음에 뭐 마이너스 a가 이보다 큰 경우, 그 다음 마이너스 a가 이보다 작은 경우, 이런 경우에 대해서 우리가 따져봐야 되는 것 같은데, 첫 번째, 첫 번째 보면, 어, 마이너스 a가 이일 때, 즉 a가 마이너스 이일 때는 저 주어진 식이, 이 주어진 식이 어떻게 되죠? 그렇죠. x 마이너스 이의 제곱이 영보다 크거나 같다. 그래서 해는 뭐가 돼버릴까? 모든 실수가 돼버리니까, 음, 모든 실수와 첫 번째 부등식의 해와 이거를 동시에 만족하는 x의 범위는 요놈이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구하려고 그러는 이 연립방정식 해가 이런 형태가 나오지 않겠네요. 그래서 얘는 돼요, 안 돼요? 어, 얘는 안 되겠네요. 즉 a는 마이너스 이가 될 수가 없습니다. 자, 두 번째 한번 본다면 이번에는 마이너스 a가 마이너스 a가 어, 마이너스 a가 이보다 작은 경우에 대해서 한번 또 생각을 해보도록 하자고요. 자, 마이너스 a가 이보다 작다면 이 부등식의 해는요, 어떻게 되냐면 어, 세 번째 먼저 같이 갑시다. A가 뭐 이보다 큰 경우죠. 각각의 경우에 대해서 해를 한번 표시를 해보도록 하자고요. 자, 이렇게 된 경우는 여기가 지금 이가 되고요. 여기가 지금 마이너스 a일 때 채워지죠, 구멍이. 이렇게 채워지고요. 이거보다 이렇게 두 번째 부등식의 해가 이렇게 우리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a가 마이너스 a가 이보다 큰 경우는 마이너스 a 이가 있을 때 이렇게 이렇게 우리가 해 형태가 되겠죠. 자, 이렇게 됐을 때 연립부등식 해를 구하기 위해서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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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x의 범위를 그대로 한번 표현을 해보도록 할까요? 자, 색깔을 달리해서 이렇게 되면 음 이렇게 이거를 먼저 표현하면 사, 어? 사가 있고요. 뭐 마이너스 일이 여기 있을 수도 있고 여기 있을 수도 있겠지. 근데 마이너스 일이 여기 있던 여기 있던 상관없이 우리가 이렇게 이렇게 표현하면 반드시 어떤 부분은 공통 부분으로 표현 이렇게 공통 부분으로 들어갈 수밖에 없나요? 마이너스 어, 이보다 크거나 같고 사보다 작은 이러한 x의 범위가 이 연립부등식의 해로 들어갈 수밖에 없단 말이야. 근데 이 연립부등식의 해가 이에서 사의 x의 범위를 포함하나요? 하지 않죠. 그래서 이거는 된다, 되지 않는다, 되지 않는다. 그러면 나머지가 이거밖에 없네. 그래서 a는 어떻게? 음, 마이너스 이보다 작을 수밖에 없겠죠. 이러한 a에 대해서만, 즉 a는 이렇게 부등호 방향 바뀌죠. 마이너스 이보다 작은 a에 대해서 우리가 생각한다는 거고요. 자, 그래서 이거를 우리가 이제 표현을 한번 해보면 마이너스 이렇게 되도록 이 해를 갖다 표현합시다. 마이너스 어, 구멍이 채워지면 안 되죠. 뻥 뚫리고요. 얘가 마이너스 일이고 이렇게 됐을 때 사라는 게 여기 있을 수도 있고 여기 있을 수도 있는 것 같은데 공통인 부분이 뭐만 들어가야 돼? 여기만 우리가 연립부등식의 해 공통인 부분이 돼야 되니까 사는 반드시 어떻게 돼야 됩니까? 이쪽 부분에 들어가면 돼야 안 돼요? 안 되겠죠. 오케이. 그렇게 되고 우리의 목표 A의 범위를 구해라. 이 그림 주목해 보세요. 어, 색깔이 겹쳐버리네요. 다른 걸 해볼까? 이 그림 주목해 보세요. 어, 사가 여기 있고 마이너스 a가 이렇게 있지. 그러면 음, 마이너스 a가 사의 오, 오른쪽에 있으니까 마이너스 a는 뭐보다 크다? 사보다 크다. 이렇게 알 수 있고요. 마이너스 a의 범위를 구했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또 두 번째 처리해야 되는 거. 마이너스 a가 뭐이면 안 돼? 음, 사이면 안 될까? 그런 생각을 한번 해야 되겠지. 마이너스 a가 사라면 이 마이너스 사라는 값은요, 여기 이 범위에는 들어가지만 이 범위에는 들어가지 않지. 그래서 마이너스 a가 사라는 값을 갖더라도 우리가 연립부등식의 해 안에 사라는 값은 가질 수가 없겠습니다. 그렇죠? 음, 그래서 마이너스 a가 뭐여도 상관없다? 사여도 상관없다. 그래서 우리가 구하려고 그러는 a의 범위는 어떻게 된다? 이렇게 됨을 결론을 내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고요. 아래쪽에 있는 뭐 부등, 이 차 부등식의 활용 문제, 이런 문제도 한번 뭐 여러분들 풀어보시고, 그 다음에 구십팔 페이지 뭐 문제 안 풀었던 문제 있잖아요. 구십팔 페이지 안 푼 문제 한 번씩 풀어보시기 바라고요. 어, 다음 시간에는 뭐 이 차 부등식의 음, 근의 분리, 뭐 부등식을 하는데 뭐 방정식이 나왔긴 나왔죠. 뭐 방정식의 근에 대한 그런 위치에 대한 설명, 위치에 대한 뭐 주제, 근의 분리라는 놈이 나왔는데 다음 시간에는 근의 분리에 대해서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수고, 이상으로 수업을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